안녕하십니까. 연애대장입니다. <clears throat> 음, 이런 패턴이 있습니다. 어떤 패턴이냐면, 어, 엄마에게, 엄마가 그 자녀를 음, 너무 이렇게 장악, 조정, 장악이라고 할게요. 소나기에 넣어 장악을 해서 이 연애가 결혼이 아주 어려운 경우들이 많습니다. 참 많습니다. 저하고 상담을 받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 그 남자, 그 상대, 상대방 남자든 여자든 그 상대방의 엄마가 반대를 한다. 또는 나의 엄마가 그 사람하고 결혼하는 것을 반대를 한다. 근데 이해가 되는, 좀 납득이 될 만한 이유가 있어서 반대를 하면 뭐 그럴 수 있지. 왜? 부모니까 뭐 그 정도 개입할 수 있지. 무슨 뭐 전과범이든지 아니면 뭐 그 같이 자기 부모 뭐 이렇게 다 같이 어? 자기 부모와 이렇게 만났는데 뭐 말을 아주 싸가지 없게 한다든지 냉정하다든지 좀 예의가 너무 없다든지 뭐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나 내가 내 딸이 내 아들이 그런 무식한 사람을 데리고 데려왔다 그러면 안 되지. 근데 그런 이유가 아니라 좀 뭐 못 산다, 좀 뭐 어, 직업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 좀 인상이, 어, 인상이 그렇게 좀 이렇게, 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학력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어, 이런 그 비본질적인 것으로 이렇게 제재하는 경우가, 그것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이유 때문에 그 엄마가 결혼을 반대하는 이런 경우 참 많습니다. 그걸 개입을 해가지고 안 된다, 신앙심이 좀 별로 없다, 뭔 좀 발냄새가 많이 나더라, 뭐 이런 비본질적으로 개입해서 반대하는 경우가 많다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자식놈이 그 부모의 그 뜻을 받아들여 버립니다. 엄마, 왜 그래? 내가 선택한 남자고 사람을 그렇게 보면 안 돼. 엄마가 얼마나 더 알아. 더 많이 만나보고 나서 그런 말 해야지. 한두 번 보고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실망이야. 이렇게 말을 못합니다. 이, 이러한 또 이런 소나기에 엄마의 이렇게 장악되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 못해요. 그럼 보통 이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합니다. 저 사람은 안 되겠다 하면 그 상대한테 가서 미안합니다. 미안하다. 우리 엄마를 난 버릴 수가 없다. 우리 엄마가 나 때문에 너무 고생 많이 하면서 살아왔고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를 내가 배신할 수 없다. 버릴 수 없다. 뜻을 거슬릴 수 없다. 요거, 요런 패턴, 요런, 요런 시나리오가 많아. 그게 많아. 근데 여러분, 이런 엄마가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 아, 성격이 까칠했어. 아니면 뭐 마음에 상처가 있었어. 아니면 뭐 자식밖에 몰랐어. 아니면 자식이 그 엄마의 꿈이자 소망이자 어, 보상, 어, 보상받을 수 있는 어떤 유일한 뭐라서 그런 것도 좀 있고, 그런, 그런 것도 한 좀 있어. 그러나 궁극적인 것은 엄마가 왜 이렇게 결혼에 개입하고 연애에 개입하고 자식한테 자꾸 개입을 자꾸 하냐면, 왜? 자기 남편으로부터 보호를, 관심을, 애정을, 따뜻함을, 사랑을, 함께하는 시간을, 공감을, 위로를 받지 못한 여자는 반드시 자식을 걸고 넘어진다. 받지 못한 그대로 그 남편으로부터 그걸 받지 못한 그 상태, 그 모습으로 그 불안함을, 그 외로움을, 그 허전함을, 그 한맺힘을, 그 강박을, 그 완벽주의를, 왜냐?
정상적인 걸 받지 못한 여자는, 엄마는 마음이 어떻게 되냐면 강박으로까지든 불안이든 초조든 두려움이든 공포든 이 다양한 희귀한 마음의 상태가 돼버려. 그래서 사랑이 없으면 다 병든다는 말이 그런 말이에요. 남편으로부터 정상적인 걸 받지 못한 여자는 결국 이 엄마는 이것을 가장 만만하고 가장 소나기에서 다스릴 수 있고 접촉할 수 있는 대상인 자식에게 이걸 던져버려. 전가시켜버려. 그렇기에 내 자식이 만나는 그 여친이든 남친이든 걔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들면 그 마음에 안 드는 그 빈틈으로, 마음에 안 드는 빈틈으로 자신의 외로움과 불안과 허전함과 공허함과 강박과 불만과 한맺힘을 그 빈틈으로 빡 쏘아버려. 백 퍼센트. 여기서 피해를 당하는, 잘 만나고 있다가 난데없이 자기 애인의 엄마의 간섭, 개입, 그만 만나라, 이러한 것으로 뒤통수를 맞으면 우리는 보통 그 엄마를 굉장히 그 엄마에 대한 분노와 화가 차이지만, 사실 그 엄마, 피의자인 피의자, 그 나쁜 짓을 한 그 피의자 엄마도 사실은 그 아빠의 불쌍한 처절한 피해자인데, 그래 그 여자가, 그 엄마가 피의자이면서 또한 피해자인 참 우습고 참 우습지도 않고 징그럽지도 않고 안타깝고 답답한 먹먹함, 이 엄마의 인생. 그래서 여러분들 남자 잘 만나야 돼. 병신 육갑을 아니다. 차라리 능력이 없더라도 따뜻하고 인정 넘치고 조금 뭐 좀 모질해도 뭐 좀 자상하고 사람 마음 좀 따뜻하게 헤아려주는 그런 사람, 한 달에 한 번씩 스테이크 두세 번, 뭐 한두 번, 뭐 이게 못 먹더라도 그냥 집구석에서 돈, 돈이 많이 없어서 밥만 먹, 밥에 콩나물 반찬만 먹더라도 그런 남자 만나.
알았지? 지금 내가 하는 이런 패턴이 대한민국에 얼마나 많은지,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이런 패턴. 그러나 이 그런 엄마에게 잡혀 사는 자녀는 몰라. 자식, 자기 자신이 그런 상태에 있는지. 빠져나가지를 못해. 왜? 빠져나가려고 하면 이미 얘는 알거든. 엄마가 어떻게 살아왔는 걸, 아빠로부터 어떻게 당해왔고, 폭력을, 아빠가 폭력을 해서 하면 경찰에 신고하든 아니면 그 자, 자녀가 맞받아쳐가지고 싸워가지고 아빠를 하고 이혼시켜버리든 이게 되는데, 폭력이 없는 가장 잔인한 방법, 그냥 방치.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건 대물림대, 대물림. 그 당사자인 자, 자식은 몰라. 그 자녀는 몰라. 얘를 몰라. 왜? 얘는 엄마의 뇌세포 모든 게 장악되어 있다는 것을 몰라. 그리고 조금이라도 애인이 너 지금 너무 마마보이야, 마마걸이야, 너무 잡혀있어라고 이렇게 말하면 얘는 어찌할 줄은 몰라. 왜? 그게 사실인 것도 같은데 그걸 인정할 수 없어. 왜? 엄마를 버릴 수 없거든. 왜? 엄마가 어떻게 살아왔는데, 우리 엄마가 어떻게 견뎌왔는데, 나 때문에 살아왔는데. 이 패턴, 여러분이 만나고 있는 상대가 이 패턴에 갇혀있는 가정이라면 잘 선택해야지. 물론 이런 가정에 있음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자기의 엄마를 가운데서 컨트롤하고 조절할 줄 알고, 응? 결혼해서 엄마 편이 아니라 새로운 가정, 이 배우자 편이 될 수 있을 만큼의 멘탈과 힘이 있으면 그럼 또 괜찮아. 그러나 그게 보통은 안 돼. 여러분, 연애 결혼은 막 복잡할 수도 있는데, 이, 그, 아니, 내 말은 결혼의 문제는 말이야, 복잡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의외로 심플해. 지금 내가 말했던 이런 식의 가정이 아니라 그냥 정상적인 아빠가 책임감 가지고 처자식 먹여 살리고, 그래도 엄마가 잔소리 많이 안 하고 그냥 아빠를 아껴주고 자식 아껴주고 그런 데서 큰 사람이면 아무 문제 없어. 아무 문제 없어. 왜? 그런 것을 보고 큰 자녀는 어떻게든지 살아내. 힘들면 힘든 상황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고 살아내. 알았지? 그런 사람을 찾아야 돼. 자꾸 조건을 뭔가 좋은 직업, 돈 이렇게 보지 마. 알았지? 순, 순위를 바꿔야 돼. 순위를. 정상적인 가, 가정에서 편안하게 산 사람. 음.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부부, 부부 문제, 자녀 문제, 심리적인 문제, 우울증, 불면증, 무기력증, 분노조절장애, 또 자기밖에 모르는 철저한 이기주의적인 마음을 가진 나르시시스트들, 외도를 현재 하고 있는 사람이든 자기 배우자가 외도 중인 사람들, 상담 필요한 사람들은 영상 밑에 블로그 참조해서 상담하시고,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좋아요를 항상 영상 보면 좋아요 습관적으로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영상이 뻗어갑니다. 자, 여기까지 합시다.